원의 방정식 구하래요. 자, 봐봐. 아까 선생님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일반식 내가 세워줬죠? 맞죠? 자, 어떻게 한다? 순서는 상관없어. 근데 나는 그냥 얘를 왼쪽에다 쓸게요. 자, 얘를 왼쪽에다 쓰고, 자, 요렇게. 자, 플러스 5x 더하기 y 빼기 6에다가 k 붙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적어. 무슨 말 이해되니? 이렇게 쓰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난 무수히 많은 원을 이렇게 나타낸 거야. 그럼 k에다 또 뭐 넣으면 하나씩 정해지겠지? 이해됩니까? 자, 근데 이 원이 이거 지워야겠다. 이 원이 어디 지난대요 또? 1,2를 지난대. 그러면 너네 생각을 해봐봐. 얘를 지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무슨 값 나오겠니?
K.
K? 맞죠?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 자, 1, 4, 5, 2 빼기 6 더하기 K에다가 1, 4, 마 1, 마 2. 얘가 0 됐니? 자, 계산 한번 해볼까? 12 빼기 6이니까 6인가? 더하기 K에다가, 자, 얘는 5 빼기 2니까 3인가? 맞습니까? 자, 그러면 K는 몇이니?
2 아니에요?
어?
5 빼기 3 아니에요?
5 빼기 3인데 왜 3이라고 했지? 미안해. 2죠? 쏘리. 그럼 얘는 마3인가요? 됐나요? 그러면 너네가 여기다가 뭐 넣으면 돼요, 이제? K값 찾았으니까. 마3을 넣으시면 돼. 이해되나? 정리해볼게요. 잘 봐. 이해 그러면 정리하면, 자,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3 하니까 마이너스 또 2y제곱, 그 다음에 마3 넣으니까 플러스 3x 만나니까 8x. 자, 그 다음에 3y에다가 만나니까 4y. 그 다음에 숫자는 6 이렇게 되나? 그래서 마이로 다 나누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4x 빼기 2y 플러스 3은 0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답입니다. 아시겠니? 이해되니? 자, 얼른 정리하시고, 사실 이거보다는 두 번째 게 더 중요해요. 자, 빨리 정리하세요. <clears throat> 정리하시고, 두 개의 원이 나와 있고요. 나보고 공통현의 길이 구하라고 하는데, 이 현이 뭐니? 현이. 원이 있을 때 이렇게 쪼개지는 이 선, 이 선을 현이라고 하죠. 너네 현 중에 가장 긴 현이 어떤 현이에요?
싫어.
지름이에요. 잘 기억하고 있네. 얘가 가장 긴 현이야. 아시겠죠? 뭐 하여튼. 자, 이때 나보고 현 길이 구하라고 하면 너네가 꼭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자, 첫 번째. 일단 피타고라스 쓸 거고요. 피타고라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니네가 피타고라스로 구한 값에 꼭 두 배를 취할 거야. 이 두 배가 뭘 의미하냐면, 너네가 한 방에 공통현을 못 구해. 그래서 절반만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할 거야. 자, 일단 뭔 소린지 한번 설명 한번 해줄게. 자, 원 두 개 있죠? 정확하게 안 그리셔도 돼. 자, 원 내가 두 개 그려볼게. 자, 원 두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공통현이니까 둘 다 끼고 있는 현이잖아. 맞지? 그럼 내가 궁극적으로 구해야 되는 현은 요 현이야, 요 현. 이 녹색. 이해되니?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자, 첫 번째. 일단 너네가 뭘 하냐면, 뭘 이제 원을 지정을 할 건데, 뭘 기준으로 할 건지, 이제 원을 이제 기준을 정할 건데, 보통은 어떤 원을 기준으로 잡냐면, 얘들아, 이거 너네 잘 봐. 암산해봐. X좌표 뭐 나오겠니? 원의 중심. 2가 나오겠지? x 빼기 2제곱이니까. 근데 얘는 막 분수 튀어나오고 막 난리 나잖아. 맞지? 얘는 선택하지 마시고 얘를 선택하세요. 왜냐면 얘 되게 깔끔해. 중심 0,0, 반지름 루트 5죠? 그러면 이 원을 이 왼쪽 원이라고 치고 들어갈게. 자, 잘 봐. 자, 얘를 이 원이라고 할게. 그럼 원의 중심은 0,0이 될 거고요. 자, 잘 봐. 선생님 뭐 쓴다고요, 저기? 피타고라스 쓸 거야. 피타고라스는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죠? 자, 잘 봐. 내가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그럼 얘 뭐 해요? 길이? 수직으로 그으면? 2등분 하잖아. 우리 이거 배웠잖아. 3학 2학기 때. 맞죠? 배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을 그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길이는 이 원의 뭐예요, 이거? 반지름, 오케이. 반지름 몇이니? 5라고 하면 안 되지? 루트 5야. 맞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laughs> 안 돼. 가지마. 자, 이 점과 이제 이 거리 구할 거거든? 이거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이 공통현을 지나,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말해봐. 배웠잖아. K에다가, 아까 뭐 넣는다 그랬어요? 빨리 노트 봐봐. 노트 보고라도 대답해. 아까 K에다 뭐 넣는다 그랬어? 마이너스 1. 맞죠? 자, 그럼 이제 이 직선을 또 구하셔야 돼. 이 직선을 그대들이. 자, 한번 해볼게. 자, 잘 봐. 자, 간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공통현을 지나는 이 직선. 이제 공통현의 이제 직선 구해볼게. 자, 잘 봐. 자, 그럼 우리 아까 어떻게 구한다 그랬냐면, 이렇게 구한다 그랬죠? 자, 이렇게. 자, 색깔 흐름 올라갈까? 이걸로 할까? 자, 항상 일반형으로 할 건데 5 넘기고 시작해라. 알겠니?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5 더하기, 자, k 갖다 붙이고 오른쪽 거 그대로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4x, 자, 플러스 3y. 자, 요렇게. 됐습니까? 안 돼. 지금 놓치면 안 돼. 잠깐만 서 있어. 잠깐만 서 있어. 자, 이제 그 다음에 k에다가 마이너스 1 넣자. k에다가 마이너스 1. 자, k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자, 간다. X제곱 더하기, 아, 암산하자. 날라가죠? 맞죠? 그 다음 얘 부호 바뀌죠? 4x 빼기 3y. 원래 있던 빼기 5. 요렇게. 되니? 이게 뭐다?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이고, 공통현의 직선의 방정식.
자, 그 다음 우리 지난번에 이거 배웠는데 잘 봐. 나 지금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여기 거리 구하고 싶죠? 공식 기억나죠? <laughs> 아니, 책상 앞에. 좀, 아니, 좀 여기 들어가서 서 있죠. 아니, 뒤에 승민이가 <laughs> 어디 그랬잖아. 자, 하여튼. 자, 이제 그래서 잘 봐. 우리 배웠어, 공식. 어떻게 구하니? 여기 점, 좌표 0,0이죠? 그 다음 이 직선 이렇게 써놓고. 자, 공식 우리 어떻게 했지? 이거 계수 제곱해서 더해줬죠? 그럼 루트 4, 4, 16, 3, 3, 9 분의 절대값 딱 씌우고 얘 대입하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5네. 이해되죠? 결과적으로 얘는 25잖아. 그럼 5분의 얘는 그냥 5네. 어? 거리가 몇이니? 1이네. 아, 여기 거리 1이다. 여기 거리 1. 됐어요? 자, 이제 마무리. 이게 피타고라스잖아. 그럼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하니까 여기 길이는 5 빼기 1, 4, 루트 4니까 됐습니까? 근데 나는 여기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몇 배? 2배. 그래서 여기 2배라고 쓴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답이 4입니다. <clears throat> 정리해 빨리. 어렵죠?